네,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 시크릿 종목이 뭐냐? 방송 처음 보신 분들은 모르실 것 같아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저희가 이렇게 방송 말미에 새로운 종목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근데 힌트만 방송에서 나가고 노란톡방에서 종목명과 공략법이 나가거든요. 근데 그게 나가기만 하면 정말 이렇게 멋진 수익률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대동기어 앞에서 농기계 쪽 말씀을 해주셨죠. 서연이화 UAM 쪽에서 또 말씀해주신 종목이죠. 이루온, 대동스틸, 디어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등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저희가 시크릿 종목들은 10% 정도의 수익률이 나거든요. 그 이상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들어오셔서 오늘은 또 어떤 시크릿 종목인지 종목명과 공략법은 또 노란톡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유추해 보시면서 맞춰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크릿 종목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초성 힌트 바로 가볼까요?
네, 화면 보시죠.
네. 네. 어머, 시옷, 비읍, 지읒, 지읒이네요, 오늘은.
네.
오늘은 뭐 기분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네.
초성 힌트가 조금 위험한 초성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보려 그러면은 계속 그렇게 보이는 거라서, 네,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네.
아, 그쵸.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또 이렇게 눈에 뭔가 자꾸 이렇게 약간 꼈나 봐요.
네네. 앞에 두 자가 눈에 들어오신 거예요? 아니면 끝에 두 자가 눈에 들어오신 거예요?
아, 그 중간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 네네네.
중간 두 개는 아니니까 뭐, 네.
앞에 두 개가 아니라 뒤에 두 개도 아니고 중간도 아니다.
네.
네. 다 셋 다 위험해요.
네.
네.
아, 그렇네요. 네.
네.
<laughs> 아, 그러네요. 아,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중간 거는 생각 못 했는데 중간 것도 위험합니다.
네. 네.
오늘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어떤 테마인가요? 도대체 이 종목 뭐예요, 지금? 난감하네, 진짜.
2차 전지 테마입니다. 2차 전지.
2차 전지.
네, 2차 전지.
아! 2차 전지.
네.
그러면 2차 전지니까 뒤에는 혹시 전지가 아닐까 유추를 좀 해보는데.
네. 맞아요. 네.
다행이다.
네, 맞습니다.
뒤에라도 좀 빨리 완성을 시키고 싶어요, 오늘은.
네. 네.
네.
네.
일단 2차 전지, 그리고 재료 좀 알아볼게요.
오늘 이제 저기 재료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2차 전지 쪽 수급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2차 전지 쪽에 무엇이 있을까 여러분들이 이제 좀 찾아보셨을 거 아닙니까? 바로 바이든이 방한 중에 현대차의 대미 투자를 발표한다라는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2030년도까지 12조 원을 투자를 한다 그랬단 말이죠.
오, 맞아요.
굉장히 큰 투자를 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디 쪽에, 12조 원이 아니라 21조 원.
네.
21조 원 투자예요. 2030년 이 전기차 쪽에 굉장히 큰 투자죠.
네.
인프라를 조금 확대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 발표인 건데, 요것 때문에 요즘에 최근에 이제 이 2차 전지 쪽에 흐름이 굉장히 좋았어요. 후성도 많이 올라갔죠.
네.
자, 후성 놓치셔서 아쉬웠죠, 시청자분들.
아, 네네.
이제 아쉬워하실 필요 없어요. 이제 또 많이 올라갈 종목 이제 공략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그 많이 올라갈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이 이슈에 대해서 어제 다뤄주셨는데 관련된 종목을 오늘 시크릿 종목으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네.
2차 전지와 관련해서 그리고 현대차가 투자한다라는 소식으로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 너무 궁금하시죠? 지금 초성힌트 보고 또 내용 들으시고 맞추시는 분 그리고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노란톡으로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요. 화면에 QR코드 비추시기만 하면 바로 노란톡으로 입장 가능합니다. 지금 노란톡방에서 위험하다. 앵커님 이제 잘리시는 거 아니냐. <laughs> 가운데 두 개도 위험했다. 이런 내용들을 보내주고 계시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맞춰주고 계시거든요. 나만 이 종목 모르겠다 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얼른 노란톡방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방송사고 날까 봐 아찔한데요. 바로 재료 분석을 좀 더 자세하게 해볼까요?
네.
네.
우선은 바이든이 이제 방한하면서 어떤 내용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현대차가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서 방한하는 기간에 맞춰서요, 미국 조지아주의 70억 달러의 전기차 공장을 지금 건립하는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네.
공장이 건립이 되면은 자동차 부품이라든가 전기차 관련 업종들에게는 큰 호재로 작용이 돼요. 그래서 기대감이 굉장히 부각이 될 수 있다는 점까지 좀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또한 이번 정상회담에서요, 미국이 첨단 기술 시장에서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한국이나 일본 등 우방국과 기술 동맹을 강화하려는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2차 전지 관련주들이 기대감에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늦지 않게 공략하셔야겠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공략주를 들고 나왔고 자세한 공략은 더 노란톡 안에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종목도 타이밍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지금 시점에서 얼른 선취매를 해놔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종목 명만 중요한 것이 아니겠죠. 공략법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 한 번 안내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 QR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화면 비추시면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하고요. 어떤 종목인지는 많은 분들이 좀 보내주고 계시는데 공략법이 중요할 것 같아요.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멘텀이랑 이제 차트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을 좀 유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네. 네.
첫 번째 모멘텀은 축전지 분야 중에 연축전지가 있는데 이 연축전지가 국내 1위예요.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10위입니다. 10위.
네.
글로벌 10위예요. 글로벌 10위. 월드 클래스. 자, 전기차뿐만이 아니라 산업용 ESS도 판매합니다. ESS가 뭐예요? 에너지 저장 장치죠. 매출의 다각화가 이루어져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꾸준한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까지 발생을 시키고 있습니다. 적자가 아닌 기업이라는 거예요. 연구개발에 투자까지 과감히 하고 있기 때문에 R&D 역시 아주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훌륭한 기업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그럼 바로 차트를 좀 보자면은 이게 1년 52주 일봉 차트예요.
네, 너무나도 훌륭한 기업이네요. 네, 차트 볼까요?
자, 지금 어때요?
그래도 제가 좀 좋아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좀 안정적이어 보여요.
네, 지금 이제 쭉 추세적으로 하락하다가요.
네. 네.
1월 달에 저점 찍고 지금 추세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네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다시 추세 변곡이 있는 시점인데 오늘 고맙게도 이렇게 빠졌어요.
<gasps> 진짜.
그러니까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더 싸게 사셔야겠죠.
네네네. 그렇네요. 네.
지금 이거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전략 잡고 이 풀 종목명 전체 종목명까지 알아가시고 전략법까지 오늘 노란톡 들어오셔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진짜 이게 초성이 좀 아찔하긴 했지만 차트를 보니까 차트는 아찔하지 않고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사실 어제 시크릿 종목은 제가 또 차트 보고서 너무 무섭다고 말씀을 해드렸더니 오늘 좀 안정적인 종목을 가지고 나오신 것 같은데요. 지금 모멘텀도 너무 좋고 시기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죠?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요. 화면에 QR코드 비추시기만 하면 바로 노란톡으로 입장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자세한 공략법이 나가거든요. 오늘 7% 빠졌기 때문에 내일 바로 공략한다? 이것도 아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분할 매수 전략이 필요할지 여러분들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준비된 내용은 다 정리를 해봤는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시청자분들 이제 적극적으로 매수 비중을 늘려야 될 타이밍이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부터 계속 꾸준히 늘려가셔야 돼요. 그런데 아무거나 사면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같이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드린 모멘텀이 강하고 아주 싸게 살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을 하셔야지 재미있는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노란톡 메신저 들어오시면요. 오늘 방송에서 한 내용 말고도 되게 다양한 주제로 라이브 강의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장중에 투자 포인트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늦지 않게 노란톡 메신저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또 알찬 정보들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 공략주, 공략 팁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다뤄드렸던 이슈에 대해서 로드맵, AI 로봇, 수산, 디지털 화폐 이렇게 나갑니다. 이 로드맵 궁금하신 분들도 얼른 들어와 주시고요. 또 주식 기초 자료도 제공되니까 모든 혜택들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해당 종목의 가치와 수익률 보장해드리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면서요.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